노동판례100선 49. 위장폐업의 불법행위책임. 대법원 2011년 3월 10일 선고 2010-13282 판결. 손해배상. 박지순 고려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의 글입니다. 박지순 교수님. 제 논문 심사 때 저를 바닥까지 끌어내리신 저급한 말로 발라버렸다라고 하지요. 웃으시면서 사람을 발라버리시더군요. 제 논문이 워낙 형편없기는 했습니다. 덕분에 공부가 참 어려운 것이구나 라는 걸 배웠습니다. 1. 사실관계. 피고 Y는 A주식회사를 설립하고 운영해오다가 2003년부터 자신의 동서를 명목상 대표이사로 세우고 자신은 회장직함을 사용하며 실질적으로 회사를 운영해왔다. 그런데 2003년에 이 회사 노조가 단체 교섭 타결이 안 되어 파업에 들어갔고 A회사는 파업 당일에 직장 폐쇄를 하였다. 이후 피고 Y는 2004년 1월에 이종 처남에게 A회사 사무실 및 공장 기계 및 자재 일체에 대해 허위의 부당산 임대차 계약서 및 매매 계약서를 작성한 후 다음날 폐업 신고를 하고 원고 X를 비롯한 전 직원을 퇴직 처리한 후 이종 처남을 대표이사로 자신의 아들을 이사로 등재하여 같은 업종의 비주식회사를 설립하여 운영하였다. 나쁜 새끼네요. 원고 X는 이를 부당해고라 주장하고 직장 폐쇄 때부터의 임금 상당에 대해 손해배상금을 청구하였고 예비적으로 자신이 여전히 Y가 실질적 주인인 B회사와 근로관계가 존속함을 전제로 직접 Y에게 임금 지급을 청구했으며 2심에 항소할 때는 원고 1인당 3천만 원의 위자료를 추가로 청구하였다. 즉, 부당해고로 인한 손해배상액이나 임금 중 하나, 그리고 위자료, 이렇게 두 가지를 청구한 겁니다. 원심은 위장 폐업에 따른 부당해고는 인정되나 B회사의 법인격이 형해화될 정도는 아니므로 B회사에 대해 임금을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임금 상당의 손해가 발생했다고 볼 수 없다면서 원고의 청구를 기각하였다. 또한 위자료에 대해서는 위장 폐업 시 위법 행위로 인한 손해와 가해자를 알았다고 봄이 상당하므로 항소 제기 시점인 2009년 10월에는 이미 민법 제766조 제1항 소정의 단기 소멸 시효인 3년이 경과했다는 이유로 이 또한 기각하였다. 대법원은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다시 심리하도록 원심 법원에 환송하였다. 2. 판결의 내용.
첫째, 사용자가 해고 사유가 없음에도 노조를 혐오한 나머지 사업 자체를 폐지하고 근로자들을 해고하여 노조를 와해시키고 조합원 전원을 몰아낸 후 다시 다양한 방법으로 종전과 다름없는 회사를 통해 기업 활동을 계속하는 것은 건전한 사회 통념이나 사회상 규상 용인될 수 없는 행위이므로 이런 위장 폐업에 의한 부당 해고는 불법 행위를 구성한다. 따라서 근로자들은 부당 해고가 무효이므로 과거 회사와 동일성을 유지하고 있는 신설회사에 대해 계속 근로했을 시 받을 임금 지급을 구할 수 있고, 위장 폐업에 따른 부당 해고가 불법 행위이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으며 그중 어느 쪽의 청구권이라도 선택적으로 행사할 수 있다. 둘째, 위장 폐업에 의한 부당 해고는 불법 행위를 구성하므로 사용자는 그로 인한 근로자들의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민법 제766조 제1항의 손해 및 가해자를 안날이란 피해자나 그 법정 대리인이 손해 및 가해자를 현실적이고도 구체적으로 인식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손해 발생의 추정이나 의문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손해 발생 사실뿐만 아니라 가해 행위가 불법 행위를 구성한다는 사실, 즉 불법 행위 요건 사실에 대한 인식으로서 위법한 가해 행위의 존재, 손해 발생 및 가해 행위와 손해의 인과관계 등이 있다는 사실까지 안 날을 뜻한다. 3. 평석. 1. 판결의 논점. 이 판결에서는 우선 위장 폐업의 인정 여부 및 이를 이유로 한 해고의 부당성이 문제되고, 다음으로는 위장 폐업으로 인한 부당 해고가 불법 행위를 구성하므로 부당 해고 기간 중에 임금 청구를 대신하여 임금 상당액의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한지, 그리고 위장 폐업에 의한 부당 해고가 정신적 고통에 따른 위자료 배상 청구권을 성립시키는지 여부, 마지막으로 위자료 청구권의 소멸 시효 기산점 등이 문제된다. 이 위장 폐업의 의의와 부당 해고의 인정. 위장 폐업이란 협의의 의미로는 사용자가 근로자의 조합 활동을 혐오하여 부당 노동행위 의사에 기해 기존 기업을 소멸시키고 실질적으로 동일한 별도 회사를 설립하거나 하여 기업을 계속하는 위장해산을 뜻하고, 광의의 의미로는 기존 기업을 소멸시키고 어떤 형태로도 기업의 실체를 존속시키지 않는 진정해산을 의미하는 것으로 구별된다. 대법원은 위장폐업의 의미를 협의설의 관점에서 정의하고 있다. 위장폐업 시에는 종전 회사와 동일성을 갖추었다고 평가되므로 새로 설립된 회사에게 부당해고에 따른 책임을 부담시킬 수 있다.
반대로 진정 폐업이라면 부당해고를 다툴 구제이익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을 텐데, 대법원은 진정으로 기업 경영을 포기하고 더 이상 기업 활동을 하지 않는 진정 폐업은 사유재산 보장 질서와 직업의 자유도 보장되어야 한다는 점에서 부당노동행위 구제이익이 없다고 보고 있다. 여기서 사유재산과 직업 자유의 보장은 사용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3. 부당해고와 불법행위 책임. 부당해고는 원칙적으로 해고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고 근로기회를 안 주거나 임금을 안 주면 채무불이행 책임을 부담한다. 즉, 부당해고가 언제나 불법 행위를 구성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판례는 사용자의 해고가 건전한 사회 통념이나 사회상 규상 용인될 수 없음이 분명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불법 행위를 구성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 해고 사유가 없는 걸 사용자가 알면서도 존재하지도 않은 해고 사유를 조작하였거나 해고 사유가 아닌 것이 객관적으로 명백하거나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알 수 있었는데도 불이익 처분을 하여 근로자에게 정신적 고통을 주었다면 채무불이행 책임과 별도로 그 행위의 위법성이 인정되어 불법 행위의 책임 요건이 갖추어지게 된다. 이 사건에서 보면 근로자들에게 징계 사유가 없는데도 경영상 어려움 등 거짓 이유를 내세워 사업 자체를 폐지하고 근로자들을 퇴직시킨 후 신설회사를 설립하여 종전 기업 활동을 계속하는 것이어서 건전한 사회 통념이나 사회상 규상 용인될 수 없음이 분명하다. 4. 불법 행위 책임과 손해배상의 범위. 일반적으로 부당해고가 발생하면 민법 제538조 제1항에 따라 계속 근로를 제공했다면 받을 수 있는 임금 전부의 지급을 구할 수 있다. 그런데 부당해고가 불법 행위를 구성하는 경우에는 임금 청구 외에도 불법 행위를 이유로 같은 기간 동안의 임금 상당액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한지가 문제된다. 즉, 불법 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의 범위에 임금 상당액이 포함되는지 아니면 임금 청구를 따로 하고 불법 행위 책임은 정신적 고통에 따른 위자료 손해에 한정되는지가 문제된다. 얼핏 보면 그게 그거 같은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소송에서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원심에서는 부당해고가 무효이므로 근로계약 관계가 계속되고 있으니 임금 청구가 가능하고 추가적인 손해 발생은 없다고 본 것으로 여겨진다. 그런데 정당한 이유가 없는 해고의 효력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근로자 보호에 적합한지 여부를 따져서 법원이 형성해온 것이다. 즉, 부당해고니까 그 해고는 무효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론적으로 도출된 결론이라기보다는 근로자 보호를 위한 법정책적 견지에서 인정되어 왔다고 볼 수 있다.
따라서 근로자가 구제 방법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선택한 이상 이를 굳이 부정할 이유는 없다. 이 판결은 부당해고가 불법 행위에 해당한다면 해당 근로자에게 임금의 지급을 구하든지 아니면 임금 상당액의 손해를 포함하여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음을 확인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 다만 임금 지급을 요구할 경우에는 중간 수입공제가 문제되지만 손해배상 청구권을 행사할 경우에는 손해액 산정 시 근로자 측의 과실을 함께 고려하기 때문에 양자의 금액이 동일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한다. 5. 위자료 청구와 소멸시효. 일반적으로 불법 행위 책임이 인정되려면 계약 위반과 별도로 근로자의 인격권 등 법익 침해나 그 밖의 정신적 고통을 주어야 한다. 이 판결에서는 위장 폐업에 의한 부당해고는 사회 통념이나 사회상 규상 용인될 수 없어 불법 행위라 전제하고 그로 인한 근로자들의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를 배상할 책임이 사용자에게 있음을 확인하였다. 한편 원심에서는 위자료 청구권의 소멸시효와 관련하여 손해 및 가해자를 안 날을 해산기업의 폐업 시점으로 보았으나 대법원은 손해 및 가해자를 현실적이고도 구체적으로 인식했을 때라고 하여 위법한 가해 행위의 존재, 손해의 발생, 가해 행위와 손해의 인과관계 등까지 한 날을 뜻한다고 하여 원심의 판단을 배척하였다. 사실 근로자 입장에서 해고가 그냥 부당해고인지 불법 행위가 되는 해고인지를 알기도 어렵고 그로 인해 어느 정도의 손해가 생기는지도 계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소멸시효의 기산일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었을 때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 근로계약 관계에서 약자인 근로자를 보호하는 데 더 적합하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해고는 근로자의 생계를 끊는 문제이기 때문에 해고는 살인이다라는 말까지 하는 것이고 부당한 해고 중에서도 그 정도가 심하고 의도적인 것에 대해 불법 행위 책임을 묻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애초에 원심은 이 부당 해고가 불법 행위라는 판단을 하지 않았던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듭니다. 아니면 불법 행위라도 부당해고라면 해고가 무효니까 존속하고 있는 법인에서 임금을 받고 손해배상은 위자료 청구를 별도로 해야 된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 근로자 입장에서는 부당해고 시에 사용자가 의도적으로 나쁜 생각을 가지고 사실을 조작하거나 당연히 해야 될 확인도 제대로 하지 않고 해고를 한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근거로 불법 행위 책임을 묻는 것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